준비 자세는 골반 중립 상태에서 두 다리 외회전해서 앞으로 길게 뻗어주실 거고요. 발끝은 저축 굴곡으로 준비합니다. 자, 마시면서 두 다리 평행으로 바꾸고요. 지금 다리 간격 유지하면서요. 내쉬면서 엉덩이 엄청 많이 쓰면서 포물선을 그리듯이 그대로 두 다리를 뒤쪽 윗사선으로 보냅니다. 자, 마시면서 두 다리 다이아몬드로 접어주시고요. 자, 내쉬면서 윗등 늘려 내려올게요. 그 다음 마시면서 한 번에 tabletop 바꿔주시고 내쉬면서 앞사선 길어지게 갑니다. 골반 중립 상태 유지할게요. 마시면서 평행 유지, 내쉬면서 복근과 hip extensor 써서 그대로 포물선 그리듯이 두 다리 넘기고요. 자, 마시면서 다이아몬드로 다리 접고 내쉬고 윗등 늘려 내려옵니다. 자, 마시면서 한 번에 45도 tabletop, 내쉬고 앞사선 길어지게 뻗어주실 거예요. 자, 연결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